아, 이거
아이기스 화장품에서 녹음 씨디, 표정 있는 가구 에먼스 캔디 콜렉션 미셸, 세계인의 블라인드 인플러스에서 엘시디 티비, 자동문 전문기업 태양자동문에서 그릴 가스레인지, 자연이 살아 숨쉬는 우리꼴 자연가구 전동식 콧물 흡입기 노스크린에서 김치냉장고, 편안한 침구 우먼로드 포럼 더 바이탈 슈퍼푸드, 세계인의 혈당 측정기 아큐첵, 건강과 행복이 있는 한빛 나노 메디칼에서 백화점 상품권, 한방 전문 화장품 사임당, 동화세상 에비코 코칭 학습지에서 문화상품권, 에어시 전문기업 펜타코리아에서 공기청정기, 친환경 원목 가구 우드피아, 가구의 명품 삼익가구에서 전기 압력밥솥, 정직한 맛 양희경의 두리반 김치에서 김치 세트.
아유, 그, 아, 이월 전국에 나가 계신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해외에 나가 계신 재외동포 여러분. 오늘은 이월 일일 오전 눈 내린 제천을 보고 계십니다. 십오 센티미터 왔잖아요, 십오 센티미터.
주방의 꽃 남양키친플라워에서 냄비 세트, 가마솥 중탕기 오프, 도시감각 골프웨어 파사디 골프에서 진공 청소기, 로봇 청소기 전문 마미 로봇에서 물걸레 로봇 청소기, 스페인 아웃도어 터누아에서 고어텍스 자켓, 공부머리 만드는 그레이트 북스에서 어린이 도서전집, 행복을 여는 친구 아르페지오에서 침구 세트, 글벗교구에서 가족용 독서실 책상, 한국 화장품에서 영양 화장품 세트, 모양이 네모난 동원 델큐브 참치, 일공공일 안경 콘택트에서 안경 상품권, 농협 목우촌에서 오리고기 햄 세트, 글라스락에서 친환경 유리 밀폐용기 세트, 영어 전문 지엠비 어학원에서 생활용품 선물 세트, 해남군 땅끝 햇살 폴딩 도어 전문기업 이지폴딩에서 쌀 이십 킬로그램을 드리겠습니다.
같이 이제 시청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일, 이 부에 사연 소개되신 정선애 씨께는 쌀 이십 킬로그램과 진공 청소기, 그리고 한성원 씨 침구 세트 어머니를 위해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윤상도 씨께는 책과 문화상품권, 그리고 한방 화장품 세트를 그녀를 위해서.
네. 사랑이 이미 진행 중인 것 같죠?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네. 칠사공삼 님, 우리나라도 음주하고 동승하면 함께 벌금 나옵니다.
아, 그럼요.
절대 함께 타면 안 되죠.
그렇죠.
이건 벌금이 아니라 내 목숨을 맡기는 건데, 아, 술 취한 사람한테 내 목숨을 맡기겠습니까?
그렇죠. 음.
걸어가도 집에 걸어가도 집에 걸어가지.
예.
그럼요.
정혜연 씨, 저도 버스 카드 나왔을 때요. 사람들이 지갑을 갖다 대고 타길래 엄청 신기해서 그런 지갑 어디서 파는지 찾아봤다니까요.
<laughs> 예.
지갑 안에 카드 들은 줄도 모르고 저도 좀 그런, 좀 아둔한 편이에요.
음, 그래요?
왜 저렇게 소리가 네, 뭐, 뭘까?
아, 그래? 그런 분, 하여간 그런 사-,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쌓였나? 많이 쌓였어.
아이센,
알아야 돼요.
네, 저게 뭘까?
네. 그럼요. 그런 분도 있다니까.
어. 글쎄.
어, 그 경찰 아저씨도 또 친절해줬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해봤어.
옛날에 삼십 센티미터 내린 거에 비하면 내린 것도 아니지.
불어, 이러지 마요.
네.
자, 음주 체크합니다.
음주 체크를 먼저 했어요. 그 얘기를.
네, 음주 체크합니다.
아, 난 음주는 일 미터
우리 아이 문제 없어요, 루. 열 시
네.
오십까지 오는 거 봤는데, 군대 있을 때.
오 분에 오겠습니다.
엄청나네.
아, 축구 골대 반 이상 양이다.
어.
아, 아,
사람이 더 파묻히지 뭐.
지금 시각은 아홉 시 오십칠 분입니다.
아홉 시 오십칠 분. 설경 좋다.
우리에게는 어려운 이웃과 음식을 나누던 아름다운 전통이 있습니다. 먹을거리를 나누는 것은 단순히 음식을 어려운 사람에게 주는 것을 넘어 마음의 정을 나누는 아름다운 실천입니다. 식품 나눔 문화를 실천하는 푸드뱅크가 그 아름다운 전통을 이어받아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사랑의 식품 기부전화 일육팔팔 일삼칠칠. 푸드뱅크는 음식료품 제조회사 또는 개인에게서 식품을 기부받아 결식아동과 홀로 사는 노인, 긴급 지원 대상자 등 소외계층의 식품 지원 복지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예, 예, 예. 뭐 지금 뭐 기자회견 가는 거지.
음식료품 제조회사 또는 개인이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가 등록한 푸드뱅크의 식품을 기부할 경우 소득세법 시행령에 의해 기부한 식품 전액 백 퍼센트 손비 처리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어디신데? 어, 아유, 도, 저기 도착하면 해요. 지금 바로 앞이요. 예, 예, 예.
사랑의 식품 기부전화 일육팔팔 일삼칠칠. 푸드뱅크와 함께 따뜻한 사랑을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김병, 에? 병관.
이 캠페인은 충청북도 사회복지협의회와 함께합니다.
그 제이수가 안 왔는데 하면 돼.
그래. 아이, 정 기자가 안 왔는데.
당신 열시도 안 됐는데 뭐라고 서둘러.
대한민국 패션 중심 김포공항 아울렛.
어? 길도 미끄러운데.
그 이름만으로도 명성의 가치를 대표합니다.
차별화된 유명 브랜드와 서비스, 그리고 쾌적한 환경. 이 모든 게 김포공항 국제선 청사에 있는 김포공항 아울렛 본점과 인천 계양점에 다 있습니다.
이 새끼 뭐야 이거? 왜 이리 와?
인천 계양점은 계양 씨지비와 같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뭐요, 저거?
고현정입니다.
뭐야? 뭐요?
비타민 어떻게 고르세요?
카!
전 천연원료 비타민.